예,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살펴볼까요? 예, 앵그리버드의 출발 위치. 예, 그 다음에 돼지의 위치. 예, 결국 앵그리버드가 도착하는 종착역이겠죠? 예, 그 다음에 폭탄이 2개. 네. 자, 이걸 염두에 두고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죠. 네. 보니까 폭탄도 안 터지고 앵그리버드가 아무런 사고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돼지 코앞에서 멈췄네요. 우리 앵그리버드가 조금만 더 앞으로 갔으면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여기서 멈췄을까요? 기운이 빠졌을까요? 예, 에너지가 다 방출이 됐나요? 아이고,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됐었을 텐데. 자, 그러면 code.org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중요한 거는요. 앵그리버드의 출발 위치. 예, 앵그리버드의 출발 위치 염두에 두시고요. 그 다음에 돼지의 위치, 즉 앵그리버드의 종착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경로를 한번 앵그리버드가 돼지에게 갈 수 있는 유효 경로, 오로지 유일한 길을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선을 그을 때는요, 이 벽을 생각하시고 그어주시면 되세요. 자, 모두 정사각형이죠? 예, 모든 칸들이 다 동일한 모양, 동일한 크기겠죠? 이렇게 칸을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이 칸이 앵그리버드가 돼지에게 갈 수 있는 유일한 경로가 되겠죠? 예. 계속 전진을 해줘야겠죠? 자, 그러면 일단은 지금 문제를 살펴보니까 앵그리버드가 여기까지는 아무 사고 없이 도착했고요. 그 다음에 game over도 어떤 사고로 인해서 game over가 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수행할 명령어가 없기 때문에 game over가 됐어요.
자, 그러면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죠. 자, 일단은 앵그리버드가 가는 경로를 한번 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예, 그 다음에 다른 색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쵸? 그 다음에 올라가 볼까요? 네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가 도착점이 되겠죠? 한 칸만 더 가면 돼지를 잡는데 성공했을 텐데 여기서 앵그리버드가 멈추고 아무런 사고 없이 게임 오버가 됐습니다. 결국은 뭐냐면 여기서 사고가 일어난 경우라면 벽에 부딪히는 경우인데 벽에 부딪히지도 않았어요. 예, 자, 이 지점까지만 오게 하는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예, 자, 아래쪽으로 한 칸씩 내려가는 명령어를 몇 번 했죠? 예, 4번 했습니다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연 이어서 예, 오른쪽으로 세 번, 한 칸씩 세 번 가는 명령어를 수행했습니다. 그리고 위쪽으로 한 칸씩 가는 명령어를 역시 세 번 했어요. 아하, 네 번을 해야지만 돼지를 잡을 수 있었는데 세 번만 코딩을 해줬기 때문에 앵그리버드는 결국은 사고는 없었지만 더 이상 가라는 명령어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돼지 코앞에서 게임이 끝나고 말았어요. 한번 수행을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예. 더 이상 자, 더 이상 이 명령어 다음에 수행할 명령어가 없어요. 더 이상은 없어요. 그래서 게임이 끝난 것입니다. 예.